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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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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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되게 튼튼데? 아빠, 아빠, 이모 분리, 이모 얼마나 했어요?
이모 이쁘네.
이모 얼마나 했어요?
이거 10만 원이네, 10만 원.
어디 아야 했대, 이모?
아예 한 게 아니라 이뻐지려고 한 건데.
어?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하고 있는 거야.
응?
자, 일본어로 안녕하세요 뭐였지? 아빠랑 배웠잖아.
칭카오.
<laughs> 그거는 베트남이고 너 신짜오고 그건. 서야 오하요 고자이마스 해봐.
신짜오.
<laughs> 오하요 고자이마스를 해야지. 오하요 고자이마스.
신짜오.
오하요 고자이마스.
신짜오.
맞아.
안녕. 안녕.
안녕 is hello.
자,
일본어로 해. 일본어로 해야지.
장난감 안 갖고 왔어.
おはよう 해야지, 서야. おはよう 해야지.
오하요 고자이마스 해야지.
좋아요, 고나이마.
네가 찍어.
넌 공격 없지.
어, 이거 가는 길 보고 있었어. 여기 앉아. 어, 친구랑 같이 앉아.
엄마 칠칠해요.
오트밀 친구도 하나 줄까? 어, 아빠한테 물어봐 줄까?
아, 두 개.
두 개? 자. 드리고 와. <laughs> 자, 서하 거. 너 먹어, 이제. 서야, 우리는 이제 가라 환승할 거니까 친구한테 인사해.
안녕.
바이바이 해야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 친구. 바이바이.
바이바이.
さよなら.
하나야.
아. <laughs> 이리 와. 자, 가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시원한 초코우유? 먹을래?
돈 할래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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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자, 동전. 서하가 너 안 해. 여기 요거 눌러. 코코아. 옳지. 나왔다. 서하 받아.
어디서 사는 거래?
여기서 티켓 400, 800엔.
우와. 이거 뭐야?
20분에 와서 30분에 출발한대.
어? 엄마 거 나왔다.
이거.
돈가예.
그거?
아, 너무 비싸네.
돈가예.
아니야, 우유 들어간 거 싫어. 아메리카노 없나?
돈가예.
블랙커피.
그럼 나 먹는 거 반.
돈가예. 돈가예. 우와!
아, 진짜.
동생성이다.
서하야, 우리가 지금 보러 가는 곳이 여기야.
응? 여기 서울 옛날에 가봤어요.
어, 언제 가봤어?
응?
전생에 가봤어?
응. 나? 네! 스타!
전생에 가봤나 봐.
스타! 아, 다 탈 거예요. 손 운전할 거야.
형 운전 못하지.
운전할 거야.
안 돼. 운전은 저기 할아버지가 하지. 너 혼나.
응?
할아버지한테 가서 얘기해, 그럼.
안 돼.
너 국제 면허증은 있어? 없잖아.
운전 경력이라고는 집에 있는.
빨간색 어디 똥차. <laughs>
이거 뭐? 귀 아팠어요. 귀 아파.
비가 안 온다.
어.
내일 오면 어떡해?
아빠 귀 아팠어요?
<laughs> 이러다.
아빠 노래가 이상한데. 아빠는 창문 문 열려있지.
응.
투어가 운전하지, 오늘.
아, 그래. 서하가 운전해.
아저씨도 운전할 거야, 굴발.
응, 응.
와, 비행기 아니야! 투어가 타고 싶다. 비행기 타고 싶어요.
서하 출발한다. 서하 신나게 아빠 보고 출발 한번 해줘.
출발.
<laughs> 안 신나네.
서하 일본어로 이끼마쇼 해야지. 이끼마쇼. 크게.
비행기 마셔.
<laughs> 우와.
와, 비눗방울도 뿌려주시네.
시원하다.
오, 서하야 아빠 한 번만 봐줘.
도도해.
와요.
인사해줘.
안녕.
안녕. 안녕. 이거 어른들끼리 걸어가도 15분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저번에 어린이집 공원 갈 때도 비 오던데 오늘도 비가 오네.
해요. 밀어줘.
너는 비를 부르는 사나이니?
마라.
써.
예, 신났다.
우산. 자.
배편 끊으러 가자.
어? 어.
배편 끊으러.
자, 배 타러 가자.
그래도 다 보자 나중에 해줘.
야, 쟤 좀 저거 해봐.
와, 이겼다.
나 표 끊을게.
화이팅!
뭐야, 우산.
이거 봐.
어? 어.
여기 어디야?
저긴 천수각이야. 서하 저기 보고 아빠 한 번 봐봐. 서하 아빠 한 번만 봐봐. 아빠 한 번만.
까꿍.
우산 하지 말고. 아빠 한 번만 봐봐.
까꿍.
아니, 우산 줘봐.
까꿍.
우산 잠깐만 줘봐. 잠깐만 쓰지 마봐. 아빠 저기서 한 번 봐봐. 아빠 한 번만 봐봐. 아빠 한 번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가만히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아빠 한 번만 봐봐. 아빠 한 번만. 아빠 한 번만.
못할 것 같아.
왜? 안 될 텐데.
우와, 소아도 여기 가보고 싶어요. 올라갈 거예요.
서하야, 이거. 서하야, 저기가 천수각이라는 곳이야. 천수각. 멋있게 생겼다, 되게.
꼭 잡아야 돼. 아빠 손잡이 꼭 잡아.
응?
이렇게 작은 우산 떠.
응?
작은 우산 떠야 돼, 아빠.
알았어. 짠! 아빠 좀 봐봐. 거기서 짠! 엄마 있어? 엄마한테 가자. 아이고, 돌아가자.
배!
알았어. 일로 와, 일단.
배 힘을 합쳐서 탄 건데.
이거 오픈하려면 아직 멀었네, 서하야.
아리가또 도다이마.
はい、どうぞ。はい、行こう。그림 어디 땄어?
괜찮아, 괜찮아.
한복 입고 와도 별 반응 없네. 니 딸 진짜 별로다.
서 아빠 봐봐. 아유, 한국의 귀여움과 아름다움을 알리러 왔는데 창피함만. 한국 애기들은 별나구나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게.
공주님은 이렇게 해. <laughs> 서 이쁘지?
그래. 오, 아가 선물 준 거야, 서아야?
어.
이거 먹을래. 아니, 양 먹었어. 이거 최고양. 사진.
사진. 어이, 조심해, 조심해.